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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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름다운 사람들의 만남 아사포사환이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근 한 달 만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의 콘텐츠는 코로나십구 오미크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 제가 오미크론에 감염이 되고 컨디션이 너무 좋지 않아서 이제서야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어, 상당히 미안하고 죄송합니다. 한 달 동안 푹 쉬다가 이렇게 다시 영상 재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아, 오미크론은 정말 어떻게 어디서 걸렸는지도 모르게 제가 감염이 되었습니다. 진짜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내가 어떻게 감염이 되었는지 진짜 모르겠습니다. 전파력이 워낙 강했기 때문에 분명히 저는 마스크도 끼고 철저하게 방역을 했는데, 아, 어느 날 갑자기 어, 몸에서 어, 목이 초기 증상으로 일단 목이 되게 따끔따끔하면서 목이 되게 간질간질했습니다. 그러면서 어, 장기침, 마른 기침이 살짝 올라오더만 요게 어, 지속적으로 반복되면서 어, 저녁이 되니까 아무튼 상당히 장기침을 많이 하면서 어, 미열은 어, 어, 열은 나지 않는데 그냥 몸에서 열감이 좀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정도였기 때문에 솔직히 저는 감기 몸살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날 또 친구가 저희 집에 놀러 왔는데 어, 친구 상봉이 저희 절친입니다. 그날 저희 집에 놀러와서 <laughs> 저랑 같이 통닭을 먹고 통닭을 시켜 먹고 그 친구가 바로 확진이 돼서 아, 친구 상봉에게 정말 너무너무 미안합니다. 다시 한번 이 영상을 보게 된다면 친구 상봉아, 진짜 미안하다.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나도 모르고 진짜 너에게 감염시켰기 때문에 정말 미안해. 용서해줘. 어. 자, 그러면서 제가 오미크론이 걸리고 일단은 회사 출근을 못하고 자가격리 칠 일 하고 칠 일 더 있다가 십사 일 동안 쉬면서, 어, 건강에 신경을 쓰면서 그 이후에 출근을 했습니다. 제 같은 경우는 공교롭게도, 음, 그 설날 며칠 전에, 그러니까 일월 이십구일 날쯤에 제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이 돼갖고 이월 오일까지 자가격리 칠 일을 하면서 진짜 설날은 그냥 진짜 자가격리를 해서 칠 일이 지나가고 그 이후에 또 칠 일 동안 이제 시골에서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완치를 위해서 많이 노력했는데, 그 전에 이제 제가 몸이 열감이 나고 할 때, 어, 시골집에 잠깐 갔다가 어머니 할머니도 제가 <laughs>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시켜 버렸습니다. 아, 많이 아팠을 우리 어머니 할머니에게도 너무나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는 아, 진짜 전파력이 상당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상봉이하고는, 친구 상봉이하고는 이제 통닭도 먹고 같이 잠도 하고 했기 때문에, 어, 걸릴 수 확률은 거의 백 퍼센트라고 생각했지만, 저희 어머니 할머니랑 밥도 한번 먹지 않았고, 어, 물도 한번 같이, 물도 한번 같이 먹지 않았지만, 이제 제 방에서 제가 그때 열이 나고 컨디션이 안 좋아서, 아, 잠깐 누워 있는 사이에, 음, 제가 출근을 하다가 이제 그 감염 증상이 심하게 나타나서 제가 출근을 안 하고, 어, 하면서 이제 자가키트 코로나 검사를 했는데 두 줄 양성이, 예, 두 번이나 떠서, 두 번이나 검사를 했는데 두 번 다 이제 양성이 떠서, 그래서 그 다음날 보건소에 가서 피씨알 검사를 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오미크론에 감염이 됐다고 확진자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주일 동안 자가격리를 했고, 완전 사회적 분위기는 완전 막 죄인 아닌 죄인으로 생각되고, 저로 인해서 피해를 받던 많은 분들에게 너무 죄책감을 가지고 혼자만의 칠 일 자가격리 시간 동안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어, 그 이후에, 어, 열과 몸살기는 많이, 많이 호전이 됐지만 장기침이, 마른 기침이 계속했습니다. 십사 일 동안 자가격리를 하고 난 다음에, 어, 출근하는 날까지, 어, 장기침으로 인해서 많이 힘들었습니다. 솔직히 뭐 한 달 정도 간다고 하길래 그냥 그러려니 하고 계속 일상생활을 했는데, 어, 시간이 지나도 낫지가 않고, 아, 장기침이 너무나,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폐에 무리가 갔나? 폐에 이상이 있는 거 아닌가? 폐렴으로 이어지는 건 아닐까 해서 어, 거의 한 이십 일이 지나고 거의 한 달이 다 돼 갈 때쯤 제가 도저히 안 돼 갖고 제가 정형외과에 가서 엑스레이 촬영을 했습니다. 엑스레이 촬영을 하니까 일단은 폐 쪽은 아직 깨끗하고 심한 기관지염이라고 해서 어, 오일치의 기관지 약을 먹고, 그 이후에 장기침이 멎어지고 모든 기관지나 기도 쪽에 있는 기관들이 제대로 작동해서 이제는 기침도 하지 않고 많이 건강하게 드디어 그전 모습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그동안 제가 영상을 못 올리게 된 이유는 오미크론에 걸리고 건강이 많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자주 업데이트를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봄이 왔습니다. 자, 아사포사환 이제 다시 많은 영상과 좋은 영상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 여러분들에게 다가갈 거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시골 남자의 멋진 생활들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사 아사 아사! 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바이.